공공오칠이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넥센입니다. 넥센, 은, 는 동사는 천구백육십팔 년 구월 설립되었으며 이천이 년 흥아타이어 공업주식회사에서 주식회사 넥센으로 상호 변경함. 지주부문과 고무 및 물류 사업을 담당하는 동사는 자동차 타이어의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는 넥센타이어, 방송업을 영위하는 케이엔엔, 임대부문의 넥센디엔에스를 자회사로 보유. 동사의 매출액은 제품, 운송 매출 및 관계회사 지분법 수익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내수 전략 품목의 엠 에스 확대를 통해 수익성을 강화. 기업 개요 대시 넥센타이어, 주, 와 청도 넥센상교유한공사, 중국, 주, 넥센디엔에스를 종속기업으로 주, 케이엔엔과 가야개발, 주, 을 관계회사로 보유한 넥센그룹 지주회사임. 대시 대부분의 매출이 타이어 및 튜브 등 고무 제품을 통해 발생하고 있으며 지분법 수익과 임대 수익, 운송사업 등을 통해 나머지 매출이 발생하고 있음. 대시 글로벌 자동차용 튜브 시장은 동사와 동아타이어공업, 주, 등 국내 세 개 업체가 세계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수출 비중이 높은 편임. 재무 대시 전기차용 타이어 공급이 증가하였으며 타이어 가격 상승 등의 영향으로 고무 부문 매출이 증가한 가운데 물류, 임대, 기계 부문의 매출 역시 증가한 바 전년 동기 대비 외형 성장 대시 매출 성장에도 원재료 가격 상승의 영향으로 원가 부담이 확대된 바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 적자 전환하였으며 법인세 부담 완화에도 순이익 또한 적자 전환하였음. 대시 전방 자동차 산업의 회복 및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로 타이어 제품 수요 증가가 기대되는 바 매출 성장이 전망되나 원재료 가격 부담 지속으로 수익성 개선은 제한적일 듯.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열한 시 삼십삼 분 기준 장중 넥센의 시가총액은 이천이백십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넥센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오백삼십구 위입니다. 넥센의 상장 주식수는 오천삼백오십사만 삼천구백칠십칠 주입니다. 넥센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넥센의 피이알은 십육 점 칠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엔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 점 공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구 점 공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오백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구천팔백칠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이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이백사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이공 배, 이만 칠백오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이 번지 이백오십일억 원, 육백이십삼억 원, 삼백삼십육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일 번지 삼백억 원, 팔억 원, 이백구십사억 원입니다. 넥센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십육 번지 공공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삼천육백구십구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십사 점 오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팔일 더하기 영 점 공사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육백구십삼 점 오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 점 이육 더하기 영 점 삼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넥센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열한 시 삼십삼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사천백삼십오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사천백칠십 원보다 삼십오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사천백오십팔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넥센의 종가는 사천백삼십오 원이며 주가가 넥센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넥센의 종가는 사천백삼십오 원이며 주가가 넥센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금일 넥센은 는 거래량 이천삼백구십삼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오백십팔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오백 주, 삼성에서 삼백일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이백십구 주, 신영에서 백사십칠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팔백구십팔 주, 신영에서 오백삼 주, 씨에스증권에서 이백육십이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구십이 주, 유진증권에서 육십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백칠십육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이천육백구십삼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넥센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